여러분들 아마 방송 보시는 분들은 이미 들었겠지만 제가 다음 컨텐츠로 준비하는 게 예비병력으로 챔피언 찍기 요거 컨텐츠를 제가 준비하고 있는데, 그때 여쭤봤었어요. 솔로 랭크로 찍을지 아니면 오인큐로 찍을지. 그러니까 솔로 랭크로 찍는 게 더 멋있겠지만 오인큐를 고민한 이유가 이게 솔로 랭크에서 예비병력 랭크를 만났을 때 그거를 민폐라고 생각하는 팀원이 있으면 아무래도 댓글에서 또 불편하신 분들은 바로 말씀을 하실 거란 말이야. 그런 게 좀 생각이 들어가지고 아 이거를 솔로 랭크로 해야 되나 아니면은 다 합의된 오인큐로 해야 되나 고민을 좀 해서 그때 방송에서 여쭤봤거든요. 어떻게 할까요? 라고 하니까 전부 다 그냥 솔랭 하라고 하시더라고요. 다음 컨텐츠는 솔로 랭크, 예비병력 솔로 랭크로 챔피언 찍기가 컨텐츠입니다.
Bomb locations are
아 예고야, 차고 철망을 안 깔면 어떡해. 이 동계 철망 까는 거 보고 안 깔았는데. 틀못 깔았구나. 어? 망치 치는 소리 나는데?
Be advised, Op four has located a bomb.
아이고 이런. 아이고 이런. 밴드야, 너 밴작하면 안 되겠는데? 동계도 철망 쳤네?
One friendly remaining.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Op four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예비병력이 성능이 좋은가 잘 모르겠네. 그러니까 진지한 답변을 원해요? 예능의 답변을 원해요? 진지한 답변. 진지한 답변을 말하자면 예, 예비병력이 다른 오퍼레이터, 기본 오퍼레이터에 비해서 부분적으로는 좋아요.
Protect the bombs.
그러니까 사실 무배율 유저라면은 예비병력에 대해서 거부, 거부감을 느낄 만한 건덕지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예비병력의 가장 큰 문제점은 두 가지잖아. 부착물이 배율이 달리지 않는다는 점, 그러니까 삼 배율 말고는 없죠. 그리고 그 메인 가젯이 없다라는 점, 요 두 가지거든요. 요 두 가지인데 사실 메인 가젯이 없더라도 kill은 낼 수 있으니까 이 번은 그렇다 치더라도 배율이 없다라는 게 가장 큰 치명적인 단점이거든요.
Op four has located a bomb. Be ready for assault.
근데 그 두 개를 빠, 내고 뽕, 어, 그 두 개를 빼놓고 보면은 나쁘진 않아요, 성능이.
Ten seconds.
그 가젯을, 보조 가젯을 내 맘대로 꾸릴 수 있다라는 거는 엄청난 장점이거든요.
Five seconds.
예능이요? 존나 사기죠, 씨발.
Op four has located
아니 무슨 개새끼가 이렇게 쳐다보고 있냐, 기분 나쁘게. 아 씨발 열받네?
located a bomb.
아니 왜 캠을 보세요 거기서? 나 위치가 어디서 찍히는 거야? 나 위치 찍히는데? 에? 아 빵캠 있구나 저기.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와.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Op four last stop standing.
야, 왜 안 죽어?
Four eliminated all friendlies.
아, 진짜. 아, 반응 존나 늦었는데, 씨.
Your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Been spotted by hostiles. Fall back.
뭐야, 이거. 사실 진짜 슬래지를 하려고 했는데 도깨비가 더 좋은 것 같아. 이거 있을 거 다 있거든요, 이렇게. 이거 뭐 족같다 싶으면 이것, 이것도 있어요. 뭐 없는 게 없습니다. 예. 진짜 있을 건 다 있는 싸구려 잡화점 같은 느낌이에요. 정작 중요한 건 없어. <laughs> 정작 중요한 메인 가젯은 없어요. 다른 게 있어.
Op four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아니, 소리를 존나 내면서 하고 있어.
Op four last stop standing. Op four eliminated.
아니 애쉬야, 너 나 좋아해? 왜 나 따라와? 업적 어디야? 이패실인가? 이패실이구나 업적이. 아씨, 이패실 존나 좋아하네. 아, 나 전화를 못 걸지. 도깨비가 아니구나 나는. 기다려봐, 살려줄게. 야, 이거를 밟은 거야? 어,
Drop the defuser.
안 보이게 해놨구나. 이건 받을, 밟을만 하네. 야씨, 이런 나쁜 짓을 해놨구나. 나 삼배율이야? 어쩔 건데? 안 보이지.
You located a bomb. Op four neutralized. Mission success.
Lights, the Stockholm Lights. Stockholm Lights, the Stockholm Lights. Stockholm Lights, the Stockholm Lights.